뭐 하고 있었냐고요? 아니, 이렇게 촬영을 왔더니 텐바이텐에서 제 자리를 이렇게 사무실 한 구석에 마련해줬네요. 뭐 어떡해요. 일해야죠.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우리 텐바이텐 사무실 식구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의 책상을 구경하는 날입니다. 텐바이텐 식구들은 도대체 어떻게 업무 책상을 꾸미고 일을 할지 너무너무 궁금했었거든요. 안 궁금하다고요? 저는 궁금해요. 일단 가기 전에 제 책상 한번 구경하실래요? 네, 딱 두 가지만 소개해드릴게요. 자, 이겁니다, 이거. 효율적인 업무를 위해서는 시간을 딱 재놓고 그때까지 끝내는 걸 목표로 하는 게 딱이란 말이에요. 그래텍의 스탑워치를 딱 켜놓고 업무를 막 하는 거죠. 그 시간 안에 끝냈다. 그럼 딱 업무 효율에 딱인 그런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가 싹 해가 지고 밤이 찾아옵니다. 하루의 마무리를 하면서 반성을 하면서 뭔가 뭔지 알죠? 그때 요거 뭔지 아세요? 아마 인스타그램에서 되게 핫한 인싸템이라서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진짜 꽃인 줄 알았죠? 아니에요. 이거 무드등이에요. 불 다 꺼놓고 그거 켜놓고 다이어리를 쓰는 거죠. 저는 이렇게 하는데 다른 분들의 책상이 너무 궁금해지네요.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어요. 지금 얼른 갈까요? 따라오세요. 갑니다. 기다려라! 텐바이텐에서 상품도 제작하거든요. 그 디자이너분의 책상을 한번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보고. <laughs> 이거 제발 피드백 해달라고. 아무도 저를 신경 쓰고 있지 않습니다. <laughs> 와, 가방 진짜 많아요. 안녕하세요. 가방이 많아가지고 딱 눈에 띄어서 그런데 인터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laughs> 네, 간단하게 텐바이텐에서 어떤 포지션에 있으시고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텐바이텐 PB팀에서 제작 상품을 담당하고 있는 디자이너 김주희라고 합니다.
네. 아, 디자이너분.
네.
근데 PB가 뭐예요? 파리바게.
프라이빗 브랜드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회사 내부의 자체 제작 상품을 만드는 팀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는 걸 알고 저희 네이버에 혹시 검색해보시고 <laughs> 저 원단들은 어디 쓰는 거죠?
제가 지금 가방 쪽 이쪽을 맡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제작하기 위한 원단 스와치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가방이 많네요.
네네.
근데 이거랑 지금 여기 놓여있는 원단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같은 거고 이렇게 한 라인업으로 어제 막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상품. 저희가 디즈니 라이선스를 구입해가지고 디즈니 상품을 만들고 있어요.
오.
지금 보면 이게 피크닉 때 들기 편하라고 만든 가방인데요.
아, 네네.
수납도 구획이 잘 돼 있어서 많이 넣을 수 있고 텀블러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또 따로. 이게 빠지면 데일리로도 들기 좋은 사이즈예요. 맸을 때 가장 이쁜 사이즈.
이건 뭐예요? 옆에 막.
메모 패드인데 차분하게 정리하려고 한눈에 볼 수 있게.
네. 아, 그리고 아까부터 계속 눈에 띄던 게 있는데 이게 뭘까요?
아, 이거 저희 샘플이에요.
한번 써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본인 책상에서 가장 애정하는 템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이거 제가 갖고 있는 이 아이템인데
아, 여기 분들은 왜 다 손에 노트를 들고 계신 거예요? 준비하고 계시는 건가요, 다?
네, 이번에 제가 만든 상품인데요. 푸가 생각할 때 하는 말을 레터링으로 표현해서 이렇게 푸가 생각하는 포즈를 같이 넣은 일러스트 노트예요.
네.
아이디어 노트로 쓰려고 하고 있어요.
실제로도 좀 아이디어를 적으셨나요?
아직 이거는 피글렛 버전이에요.
오케이. <laughs> 아, 귀여워.
네, Dear Dear 하는 피글렛이 자주 하는 말.
오, 본인 책상에서 가장 유용하게 쓰이는 아이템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종이로 가방을 좀 만들어 보는 편인데 그럴 때 이게 없으면 안 돼서 테이프 커터인데요.
네. 아.
좀 무게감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탐나는데?
텐바이텐에서 구매하시면
<laughs> 본인 책상 중에 텐바이텐에서 구매한 상품이 한 몇 퍼센트 정도 되세요?
절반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파일꽂이 저런 것도 텐바이텐에서 구매하신 거예요?
네, 팔꽂이 좀 철제 철망 느낌 나게 사무실 느낌도 살고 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노트? 네, 요 노트들도 그렇고 지갑, 테이블 매트, 메모판.
아, 진짜 거의 절반은 되네요.
네, 엄청 많아요. 얘도
그러면 텐바이텐에서 보통 쇼핑을 자주 하시는 편인가요?
직원 쿠폰이 매달 나오는데 그걸 다 썼어요.
이 노트도 있는데 이거는 마켓비? 이런 거 언급해도 되나요?
오롤리데이에서 나온 노트인데요. 너무 예뻐가지고 되게 이렇게 부들부들.
A부터 Z까지 있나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쪽.
저 유튜브 데뷔했어요.
유호! 가장 안쪽에 대표님 책상이 있다 그랬어요. 근데 마침 대표님이 없으니까 몰래 한번 구경해볼까요? 과연 텐바이텐 대표님의 자리는 어떨지. 오. 사실 아까 왔을 때는 대표님 자리인지 모르고 와, 여기 앉은 사람 좀 개이득이다. 뒤에 이 책장도 쓰고 자리도 넓고 이랬는데 <laughs> 호다닥 피규어를 텐바이텐에서 많이 판매하니까 직원들이 제가 좋아하는 피규어 한두 개를 이렇게 놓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상대가 안 되는 저기까지 놓여있어요. <gasps> 진짜 많아. 좀 감명 깊은 게 요 이제 대표님으로서 어떻게 이제 이끌어갈지 이런 어떤 생각들과 고민들이 보이는 이 책장이 참. 근데 이 군데군데 구석구석 놓여있는 제품들 진짜 뭐가 엄청 많다. 어? 바비 인형 우리나라에서 안 팔지 않나? 한눈에 딱 정리돼서 본다기보다 찾는 재미가 있네요, 대표님 자리가. 좀 앉아볼까? 아, 직원들은 일 잘하고 있나? 그럼 이제 다들 호다닥 호다닥 호다닥. 근데 <laughs> 진짜로 대표님 자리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없는 캐릭터가 없어요. 다 있어. 이 캐리어는 왜 있는 거죠? 호다닥. 좀 실례지만 대표님 자리에 한번 앉아볼까요? 아, 고민 좀 해보죠. 오케이, 결정했어. 진행시키세요. 그대로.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대표님 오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겠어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큰일 나, 큰일 나. 여기는 왜 이렇게 사람이 없죠? 여긴 무슨 파트예요? 기획 파트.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방해하는 건 아닌가요?
아, 네, 괜찮아요.
그러면 혹시 책상 공개 가능하신지.
네, 공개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텐바이텐 기획팀에서 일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UX 기획이라든지 서비스 기획을 맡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뭘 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laughs> 호다닥. 아까부터 궁금한 게 있었어요. 이거 뭐죠? 혹시 게임 하시나요?
게임은 아니고 자주 쓰는 프로그램이라든지 단축키로 지정해놓고 빠르게 빠르게 실행할 수 있는,
오, 신기하네요. 혹시 몰래 게임을 하시나 의심을 했던 저를 반성합니다. 이 뒤에 보니까 이 혜택을 받고 있었어요. 사물함을 이렇게 넓게 쓰고 있었어요. 어디까지가 본인 거예요?
딱 이 두 칸만 제 거예요. 팀원이 아직 한 명 부족하다 보니까 제가 좀 더 넓게 쓰고 있긴 해요.
한 명 채워지면 여기 방 빼셔야 돼요.
네, 빼야죠.
네. 피규어 좋아하세요?
네, 좋아하는 편이에요.
여기서 좀 아끼는 물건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아끼는 건 컵을 아낍니다.
네? 이유를 말해주시겠어요?
최근에 한국에 블루보틀이 들어왔는데요. 줄 서서 되게 힘들게 산 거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디자인이 잘 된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패드도 이 색이랑 좀 깔맞춤 하신 것 같아요. 맞나요?
오피스 용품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할 때 뭔가 방해가 되지 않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회색 같은 경우는 일할 때 되게 방해가 안 되더라고요.
철학이 있으시네. 그럼 여기 아래 책상이 전부 다 핑크이신 분의 책상 보셨나요?
네, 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언제 한번 자리 바꿔서 쓰기 어때요? <laughs> 괜찮을 것 같죠? 이 노트는 뭔가요?
주로 회의 갈 때 많이 쓰는 노트인데 디자인이 예뻐서 사게 됐어요.
근데 분명히 회의 갈 때 이거 많이 쓰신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깨끗하죠?
이게 두 번째라서 그래요. 딱 두 번째 첫날에 인터뷰 오셨네요.
오케이. <laughs> 이거는 뭐죠? 다른 사람들의 사원증이랑 다른데요?
네, 이건 제가 좀 커스터마이징을 했어요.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거 핸드크림입니다.
아, 핸드크림 바르는 남자!
손이 제가 건조해서 잘 트거든요. 두 개 쓰고 있어요.
두 개나 쓰는 남자! 이건 뭐가 다른데 두 개를 쓰고 계시는 거죠?
기분 전환을 하고 싶을 때는 이솝을 쓰는 편이고, 집중하고 싶을 때는 바이레도, 그날 쓸 핸드크림을 딱 지정을 해서 넣는 편이에요.
좋네요. 유용하네. 그리고 제가 입수한 정보가 있습니다. 샤넬을 쓰신다고.
그 디자인 철학을 너무 좋아해서 이번에 보이드 샤넬에서 립밤이 나왔어요.
이걸 쓰면은 나도 이동욱이다.
그러면은 본인 이 책상 중에서 텐바이텐 제품이 한 몇 퍼센트 되세요?
한 80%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핸드크림을 수납하고 있는 이런 케이스라든지 매트라든지 노트 이런 것들이 다 텐바이텐 제품이에요.
80%. 여태까지 본 책상 중에 가장 심플하고 간단하고 명료하지만 여기에 텐바이텐의 80%가 들어있다는 게 놀라울 정도로 와, 오! 오! 어메이징한 책상이었습니다. 한마디 할까요, 마지막으로?
더 즐겁고 행복한 쇼핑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MD님들이 모여있는 곳에 왔는데요. 어떤 책상을 만날지. 자, 조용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바로 눈에 띄는 책상을 찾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텐바이텐 온라인 팀에서 푸드 카테고리 담당하는 MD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여기 창에 저기 막 음식 같은 게 띄어져 있었던 거군요. 아, 원래 좀 핑크색을 좋아하세요?
네, 원래 핑크색을 좋아해가지고 책상도 제가 좋아하는 색에 맞춰서 꾸몄어요.
네. 오. 제가 아까 봤는데 요게 가장 최근에 산 것 같아요. 여름이라서 장만하셨나요?
아, 네네네네. 이번에 너무 더워가지고
아까는 1년 전에. 거짓말 치시면 안 돼요? 이거 언제 사신 거예요?
1년 전에.
아, 1년 전에요? 이거.
네네네.
이제 그거잖아요. 명함이 연 단위로 바뀌지 않나요?
그러진 않는데.
아, 그래요? 그래서 이 명함 케이스를 저는 이번 연도에 장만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 실제로 이번 연도에 장만한 게 맞아서.
아, 그래요? 이것도 그럼 텐바이텐에서 판매하는 상품인가요?
네네.
아, 소개 조금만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이것도
원래 디즈니 캐릭터를 좋아해가지고 캐릭터를 다 좋아해서.
좋아하는 게 <laughs> 되게 많으시네요. 유미의 세포들도 있고, 무민도 있고, 키티, 스누피, 라이언.
네.
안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다면?
네?
혜민 MD님께서 가장 애정하는 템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디퓨저인데 이게 텐바이텐에서만 판매하던 스누피 디퓨저예요.
네네.
제가 개인적으로 스누피를 좋아하기도 하고 이게 향이 되게 좋아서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이 책상에서 텐바이텐에서 구매한 상품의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비중은 한 80% 이상?
여기서 벌어서 여기서 쓴다.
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대충 찍어주세요. 뭐뭐 막 텐바이텐에서 샀는지.
여기서부터 그냥 거의 다 텐바이텐 산 것도 얘네도 텐바이텐에서 구매한 거고.
텐바이텐 사랑합니까?
아, 네네. <laughs>
<laughs> 인터뷰 어떠셨나요?
I love you.
네? 아, 너무 유쾌했고요. <laughs> 아니요.
한 번 더 나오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
너무
는 컨텐츠팀. 아, 진짜 좀 기대돼요. 왜냐면 같이 일하면서 책상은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아, 맞아. 이 풍선이 새로 오신 분들 자리에 달아놓는 거래요. 감명 깊었어요. 여기 진짜 아늑하다. 여기 계시네요. 한번 인터뷰 좀 요청드려도 될까요?
아, 주무시나? 저기요. 인터뷰 좀 요청드려도 될까요?
네.
그러면은 의자를 끌어다가 앉아보겠습니다. 어떤 분인지 간단하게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컨텐츠팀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 포토그래퍼 이보리입니다.
딱 보자마자 드는 느낌이 방이다. 이거는. 복잡한데 정리가 다 되어 있어요. 맞죠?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게 이게 뭐예요?
마메자라라고 원래는 음식 넣어서 먹는 건데요. 저는 귀걸이나 반지 같은 거 좋아해서 넣으려고 샀는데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그러고 있어요.
결국에는 스트레스 푸는 호비였다.
딱 맞네요.
<laughs> 이것들도 설마 반지랑 그거 두려고 샀던 건가요?
샤넬 세일하는데 저희 팀 친구들이 저 대신 대리구매 해준 거예요.
오, 선물!
돈은 제가 냈어요. 골라만 준 거죠.
역시 돈 관계는 확실히 하는 게. 근데 이 뒤에는 조금 다르게 여기 공간은 좀 라이언과 어피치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제가 또 라이언 왕팬이라서
그런 분 아까 있었는데? 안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다면? 네? 네? 아, 이거 뭐예요? <laughs> Dobby is free?
언젠가는
Dobby is free. 짜파게티 성을 <laughs> 쌓아두셨네요.
제 생존템이에요.
혹시 텐바이텐에서 근무하신 지 되게 오래 되셨나요?
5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아, 역시 이런 건 여태까지 못 봤거든요. 어쩌다 구매를 하시게 되셨나요?
목이 너무 아픈데 참고로 텐바이텐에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혹시 여기서 가장 애정하는 아이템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펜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펜꽂이에도 있고 지금 여기저기에 펜을 많이 숨겨놨는데 저기 곰돌이 옆에 있는 선인장 펜 있고요.
네. 아, 저거 펜이에요? 하지만 펜보다 더 좋은 건 인형이다.
인형과 저의 생존템인 라면이요.
네. 그러면은 혹시 여기서 텐바이텐 제품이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본인의 책상에서.
50%는 넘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제 생각에는 한 90% 될 것 같은데?
또 인형들이 많은데 팬더 인형도 박스 안에 있는 핑크색 정리함도 그 옆에 있는 노트랑 모나미 36색 세트.
네. 아, 이거?
예.
네네. 텐바이텐에서 쇼핑 많이 하십니까?
엄청 많이 하는 편이에요.
엄청 많이요. 그냥 많이 다니고 엄청 많이.
네.
<laughs> 그러면은 wishlist에 가장 가지고 싶은 물건 하나.
저는 근데 wishlist에 물건을 안 담아놓고 바로 사는 편이라서 현금이 없지 신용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없다고. <laughs> 알겠습니다. 계속 어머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유를 위해. 진유 씨. 아, 자리가 여기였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텐바이텐 컨텐츠 팀에서 상품 스타일링, 포토 스타일리스트로 일하고 있는 안진유라고 합니다.
한번 책상을 구경해 볼까요?
네.
네. 이거 뭐예요? <laughs> 바로 보이는 거?
이거는 가습기인데 사무실 1인용이라고 해가지고 샀는데 사무실 전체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입사 일주일 때 산 건데
이슈 됐어요? 이것도 같이 딸려온 건가요? 네.
얘는 이 손목보호대로 이렇게
아, 이거 대표님 자리에서 봤는데?
<laughs> 대표님 자리에서 보고 부러웠어요. 작은 걸 시키고 싶었는데 이번에도 큰 게 와가지고
여기는 보통은 캐릭터 덕후 이런 분들이 여기서 많이 근무하시네요. 혹시 좀 덕후셨나요?
어느 정도 덕후입니다.
이건 뭐예요? 고양이 키우세요?
네, 저 고양이 일할 때마다 힘나도록 보고 있어요.
가장 애정하는 아이템이 뭘까요?
저 이거 라탄 <laughs> 바구니.
네?
<laughs> 진짜 진짜 정말로 애정해요.
진짜 왜요? 저게 제일 비싼가요?
얘는 따로 사는 애인데 배지인데 배지도 여기 잘 어울리게
아, 좀 스타일리스트 맞으시네. 일을 하면서 가장 유용하게 쓰였던 물건은 뭐가 있을까요?
이런 것들. 회사에서의 삶의 질을 높이는
지금 이 책상에서 텐바이텐 물건이 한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50, 60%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한 90%?
네, 거의 7, 80.
이것도 텐바이텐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저거 <laughs> 80%로 올리.
60% 확실합니까? 80%. 최근에 텐바이텐을 봤는데 접시가 이쁜 게 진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진짜 유용하니까 죄책감이 안 들어요, 살 때.
이거 그냥 다 합리화시키는 것 같은데? 사실은 저도 요거트 볼 하나 샀어요.
네.
진짜 에코백도 같이 샀어요. 여기 무서운 곳이에요. 발 들이면 안...
그렇습니다. 모두 고생 많이 하셨고 <laughs> 아니.
텐바이텐에 발 들이지 마세요.
쇼핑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정말로 진짜 모든 부서를 제가 다 돌아다녔어요. 돌아다니면서 제가 느낀 공통점은 텐바이텐은 덕후들의 모임이다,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대표님 자리가 가장 덕후스럽고요. 나머지도 다 덕후스러워요. 덕후들의 최대 아웃풋들이 모인 집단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탐났던 물건은 그거, 대표님 자리에 있던 바비 인형이요. <laughs> 그거 없어지면 접니다. 대표님 없죠? 지금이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이후로 텐텐 크리에이터 활동을 종료하게 되었어요. 너무 아쉽죠. 저는 이제 여기서 텐텐 크리에이터 활동이 끝나지만 텐바이텐 활동으로 인해서 정말 좋은 경험과 너무 소중한 추억들을 쌓아서 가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텐바이텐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평범한 송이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그럼 우리 어디선가 또 만나요. 안녕!